경기 준비 되셨나요? 불구장 경기 준비 되셨나요?
네! 너 지금 까불고 있는 거 다 찍히고 있어 여기 지금. 어? 동배나 까불고 있는 거 다 찍히고 있어 여기 지금.
선생님, 불고기 몇 대 몇으로 이겼어요?
이 대 영.
아, 그럼 쟤네 일 대 영으로 이기는 게 딱 깔끔한데. 왜냐면 일 등 이 부 되고 네, 득실이 저희가 높고 지금 딱 깔끔한데.
저희도 이 대 영으로 이겼다. 우리 불고.
주빈아 서율 한 삼 분, 사, 오 분 있다 들어가자. 한번 봐, 보고 한번 정해보자. 서율이 이번에 계속 한번 봐. 어, good 패스, good 패스. 주한이 한 번 더 가야지 거기서. 마무리.
어, 어이구.
어,
<laughs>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주한이, 동민이 잘했어.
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야, 설설 안 해, 설설.
서율이가 공격했다면 이따가 동빈이랑 바꾸고 규빈이 어디 갈 거야?
나갔어.
그러면은 주한이랑 동빈이랑, 아, 주한 수비인가? 아, 그러면 민영이랑 동빈이랑 바꾸자. 민영, 동빈 나오고 두 명 들어가.
아니, 저기 뭐야? 아니, 저 블루지 벌써 골 먹었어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한 골 넣어라.
분위기가 근데 못하진 않던데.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아니, 약한 애들이 셋 있어. 떨어지는 애들이. 어, 그래서 안 될 거야.
어, 나이스. 아, 수비 없나요 여기?
오, 저 다 뚫겠는데? 와, 씨.
아, 아.
야, 야, 설마. 정막, 정막, 정막.
어! <laughs>
세준이가, 세준이가. 아, 정록이 수비 잘해.
태연아, 태연아, 집중.
야, 정록, 정록 수비하라고 정록이.
동빈아, 그 의미가 없다. 그렇지. 왜 안 붙냐는데. 진짜, 진짜 영혼까지 진짜 겨우 이겼어. 골대 맞고 막.
또 넣었어. 아, 벌써 두 골 넣었어.
저희에서 승부 내야 돼요.
아, 씨.
저희 강의 승부 냈어.
이 대 영으로 아 원팀이랑 저희가 둘 다
아, 이거 씨.
어!
아, 들어간 거 아니야? 야! 에이티 어쩔 수 없다, 야! 골라라, 이제.
안돼, 우리도 그냥 이겨야 돼 이제.
안 되겠다, 야!
이 대 영 결승 간다 이제.
야, 저희가 먼저 두 골 넣어서, 씨. 아, 나온이 올라가겠네. 아, 저 뭐야, 원팀이.
태연아!
됐다! 집어넣어라!
올려 올려 라인 올려.
아, 나온끼리 일, 이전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진짜.
일어나 서유라. 규빈아 우리 이제 비기작 비기작전 사라졌다 여기.
아, 분위기 뭐야, 이거.
얘들아 비기작전 사라졌다.
비기면 어떻게?
우리 이제
어?
비기면.
저희 둘 다 올라가요, 일, 이 위.
아니, 아니야.
이제.
아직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다 이제 우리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이 영이니까. 올려 올려. 민영이 반대로. 주한이 반대 봐.
다 똑같아, 비기면. 어. 원, 원팀하고 라운, 라운 A, B, 원팀이 다 똑같은 거야.
오케이. 누구 누구 나가지? 동빈이 민영이?
우리가 비겨버리면.
기다려봐. 이공 나가면 바꾸자 이제.
걔네가 지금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 우리도, 그러니까 A팀도 이 대 영으로 이겼고 B팀도 이 대 영으로 이겼어.
아니 그럼 지금 블랭지가 한 골을 넣어버리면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이전 하는 거지, 우리 비기면.
어우.
민영아! 라인 내려!
어.
태연아 뚫리면 태연이 태연이!
어!
아니 공이 나와야 들어가지.
야, line up, line up! 승규! 됐어, 정롱아 여기까지만!
어어어.
어!
나이스 태연 나이스 태연. 얘들아 근데 공격이 안 내려와주니까 공이 안 와.
때린다!
이거 공이 나가야 바꿀 거야. 서준아 길게 올려 올려. 민영아 가. 주한아 가.
내려와, 내려와!
마무리 마무리.
세준아, 세준아, 세준아 나와야 돼.
아이고!
어우, 씨!
동빈아 민영아 들어.
안 돼!
동빈 누구랬지?
야!
동빈 민영 나와. 어이 조심해. 어이 서윤아 괜찮아?
아, 정롱이!
동빈 민영 나와.
동빈! 민영!
동빈이, 민영, 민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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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교체, 교체.
또 쉬었다. 어 오 분.
어, 계속 들어갈 거야.
세준아, 더 나와, 더 하이 흰색, 흰색.
진현이 미드필더 봐주고 서율이 올려.
세준아, 길게.
태연아 잘하고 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돼.
태환이 봐, 태환이.
태연이랑.
그렇지.
빨라.
좋아, 넘어간다.
뒤 넘기면 안 돼 태연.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 가, 가!
나이스.
좋아.
재환, 재환, 재환.
진현이 해. 가운데 봐 이제.
야, 재환이 줄 거야? 야, 재환이 줄 거야.
넘어와야 돼 그냥.
동배 앞에, 길게. 좋았어.
얘들아 좀만 뒤로 와. 민영아.
와, 재환. 아, 진현이한테 줄 거야?
서윤아 내려.
가운데 공간 뒤에 앞에 봐. 라인.
태연아 태연아 왜 안 내려?
Good. 됐다.
태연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야, 집어넣어!
때려!
들어가야 돼!
오!
야, 태클 거니?
오, <laughs> 나이스 태클.
야, 이거 너무 치열해. 야, 이거 할 거야, 지금. H. 아, B팀. 너무 치열한 거 아니야, 이거? 야, 봐주기 없어, 지금?
어, 서로 엄청 열심히 하네.
어, 이거 너무한데? <laughs>
수빈아 한 명 포워드는 올라가야 돼.
아, 정명아, 기다려.
한 명은 연결이 안 돼, 안 돼. 한 명으로 와. 주하나 여기 오른발 쪽으로 와. 오른발. 어 됐어 됐어 멈춰.
내려와, 내려와, 정국이 내려와.
올려야지, 같이 올려야지.
정국이 내려와, 형제야 뒤에 있잖아, 규빈이.
태환이, 태현이 같이 올려야지.
더 내려와.
볼 때까지 해야 돼. 규빈아 준비해. 규빈아 너가 가면 안 돼. 그렇지. 규빈.
좋았어, 에!
아니 그런 건 없는데 이번에는 바꾸면서 해야지. 태환이 앞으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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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태환 또 앞으로. 괜찮아 태환아 또 해. 태현이 쉽게. 태환아, 태현아 몸으로 부딪혀야 돼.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또. 태현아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정동아 뒤에 봐야 된다고. 항상 뒤에 많잖아.
나와. 진현이 오케이. 진현이 밀어, 밀어, 밀어.
가야돼.
더 내려, 정동이 더 내려.
나이스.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오, 아이고.
아, 규빈!
어, 잘한다.
이 대 영인데 아직.
네.
저 언제 들어가요?
한 이 분만 있다가.
돌아! 수야! 아, 불었다. 스웨이퍼!
Referee! 네, referee!
이 분 조금만 있다가. 얘들아 우리도 진현아, 진현이 한번 바꿔. 선임이랑.
태연아 왜? 어디 아파 못 뛰겠어? 어, 한번 짜봐.
몇 통까지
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여기 지금 계획 취미방끼리 하는 거야.
여준아, 규빈아 준비해라.
빨리 빨리 let's go.
오케이 규빈 또 해. 바로 가, 바로 가. 거기서 바로 가.
교체 교체 교체. 이것만 끝나면 돼.
얘들아 가야 된다니까 계속. 그렇지. 태환이 사이드. 태환아 앞에 안 돼. 태환아 대각선, 대각선.
대갔어, 대갔어. 세주, 세주, 대갔어.
해, 해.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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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하면 걷어.
가운데 좁아. 규빈이 오케이. 나이스 규빈.
Good.
좋아 좋아.
교체 교체.
일어나 이제 바꿀 거야. 동빈이는 이제 태연이랑 바꿔서 오른쪽 수비 들어갈 거고.
아
아니야 아니야 일단 민영이 수비하고 싶어? 그럼 태환이 태연이 그대로 바꾸자. 태환이 교체 안 했지 아직. 태연이 둘 다. 아, 이거 동민아 이거 공 나가면. 그러면 두 명 중앙 수비 둘 나오고 그대로 중앙 수비 들어가는 거야.
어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니야 아니야 헷갈려. 저기 있으면 전달이 잘 안 돼. 코심 얘기해줄게.
태연이가 어디예요? 오른쪽이에요.
큰 의미는 없어.
태연이가 오른쪽.
어.
어!
오!
공봐 공봐 올려. 규빈아 앞에 누구냐 우리.
안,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성윤아 태환 태환 나와. 태환 태환.
태연! 태환! 태연아! 어, 원팀 넣었어요, 하나.
원팀 일 등이네.
야! A팀 골 넣어야 돼 이제! 알았지? 우리 일 위로 가야 된다. 빨리!
누가 누가 골 넣게 되냐?
나이스. 소윤아 가자.
나이스!
마무리.
때려!
Good shot.
와! 와!
동민이 좋아.
소율이 골인도. 오.
Good shot. 아 규빈이 나이스.
골 넣어야 된다고!
주한이 규빈이 올려.
야, 우리 삼, 사위가 있었다!
민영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려. 와 규빈.
A팀 가자. A팀 흥분하지 말고.
에이, 에이, 태준이가! 태준이가!
민영이 동빈이 수비한다며.
아, 프리킥! 프리킥!
어.
어 규빈이 슈팅이 좋아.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야, 정록이!
가! 민영아, 가!
야, 태준!
민영아 치고 가도 돼 공간으로.
어, 밀었어, 밀었어!
치고 가도 돼.
아, 풀어주세요!
올려. 서율아 더 올려야 된다.
태준아! 너만 믿어, 태준아!
라인 올려. 민영아 사이드로. 오케이 한 번 더.
저 정동아 해! 해, 정동이 해!
동빈아 어디 봐.
해! 됐다! 때려!
아 동빈아 나이스.
아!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때려!
동빈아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안 돼! 삼, 사위는 안 된다고!
규빈아 우리 공격이 누구야? 김규빈 우리 공격이 누구야?
야! 야, 전방 압박! 전방 압박!
고솔 공격이야. 나가야 돼 그러면.
나이스! 조율, 사율, 서울 올라가!
동빈아 좁혀야지 안으로.
재한아, 가운데 들어오라 했잖아, 재한아!
안으로 안으로.
나이스!
해, 정리해!
붙어!
서준 한 번에.
어!
민영 뚫리면 서준이 뚫리면 서준. 아 나이스 태클.
아, 저 수비가 좋네! 아, 여기! 저기,
팀장 빨리 교체 또 해줘 빨리.
야! 아니야, 아니야. 어. 더, 더 뛰고 싶지 않아? 아, 우리 삼, 사위로 가야 되나, 이거? 됐다, 정롱아!
어!
됐다, 재한아!
어! 어! <laughs>
안 된다! 빨리 내려와라! 내려와라! 빨리 내려와라!
서율 올라가!
자, 재한아, 재한아!
서율 갖고 가!
대각선.
아, 좋았어, 재한아. 야! 우리, 야, 이거 지면 삼, 사위로 가야 돼!
무슨 몇 학년 팀을 맡으면 다 이렇게 되네 이거.
골로 빨리 알았지?
어 수, 수비가 애들이.
빨리! 태준아! 못 넣으면 삼, 사위로 가야 된다!
아 버티는 거 없어. 올라가.
올라가야 돼!
버티는 게 있어. 올라가야 돼.
나이스 존!
아 서율아 조심해 조심해. 서율아 조심해 위험해.
나가, 나가!
서율 뒤에.
앞에 나가!
그.
자, 이거 또 아웃,
주한 컨트롤.
나이스. 어?
어이, 주한이 좋아. 백, 백, 백.
어, 주한이 잘하네.
주한아, 라인 내려.
동빈이 위치.
주한! 주한!
해, 해, 태준이가.
어, 나이스.
백, 백, 백.
야, 총공격이다, 총공격. 빨리 올라가라, 총공격. 야! 야! 총공격하라고, 총공격. 빨리
어, 규빈아, 거기 있어.
해! 총공격해라! 올라가! 안돼!
주한아, 앞으로 연결해.
아, 밀어! 주한이! 아! 자, 골대!
오케이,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되게! 빨리 올라가! 총공격이다!
오케이, 민영.
야! 우리 삼, 사이 갈 수 없다!
또.
빨리 올라가!
서준이, 서율이 커버.
올라가! 빨리 빨리! 주한아! 세준아 올라가라고 세준!
오!
안돼! 안돼! 아웃되라! 아웃되라!
규빈아, 달려. 주한아, 올라가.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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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핸들 아니야! 핸들 아니야! <laughs> 와, 이거 뭐야!
왜 그래? 나 정도가 일 분 남았다! 민호! 너도 올라가! 민호! 민호! 올라가라고 너도! 빨리! 일 분 남았어! 올라가! 다 올라가! 때려! 안 돼! 가! 가! 코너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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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야! 민호!
다 내려.
민호! 민호야! 올라가! 올라가! 야 머리 머리! 민호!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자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마지막! 아이 됐다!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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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동아! 다 들어가! 빨리!
정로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이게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마지막 마지막! 안 된다! 됐다!
아!
아! 야 빨리 내려!
한 골 더 넣어.
빨리 내려! 야 빨리 내려!
안 불면은.
야 안 붙다!
안 불만해!
예지야 때려! 올라가! 또 세준! 세준!